저는 열심히 저희 죽음을 준비하고 삽니다. 뭐 어떻게 준비하느냐라고 물어보시면은, 안녕하세요. 닥터 전미경입니다. 오늘 영상은 저번 영상에 이은 영상입니다. 시작합니다. 사람마다 다 관계의 거리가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어릴 땐 단순해요. 나랑 친한 친구, 우리 반 앤데 그냥 아는 애. 뭐 요 정도의 관계가 형성이 되잖아요. 근데 성인이 되면 다르죠. 회사 들어가면 뭐 상하, 동료 관계가 생기잖아요. 결혼을 하게 되면 전혀 모르던 사람들하고 가족이란 이름으로 엮이게 되고요. 제가 생각하는 건강한 관계는 서로의 거리를 존중하면서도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관계예요. 쉽게 말씀드릴게요. 계급장을 떼고도 좋은 관계가 유지되는 관계를 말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릴게요. 뭐 극단적인 얘기는 합니다. 남편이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그 아내 되는 분께서 장례식을 치르고 시댁과의 모든 관계를 다 끊어버린 거예요. 결혼 생활 내내 시댁으로부터 받은 상처가 컸거든요. 남편 때문에 억지로 이어가던 관계가 남편이 돌아가신 마당이니까 굳이 이어갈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신 거죠. 뭐 그 반대의 관계도 있습니다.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이지만 가족보다도 더 끈끈하고 진심이 되는 관계요. 뭐 폭삭 속았수다. 이 드라마 보면 여러 관계에 대한 모델이 나오는데요. 해녀 할머니들과 애순의 관계 한번 살펴볼게요. 피 한 방울 안 섞였잖아요. 그리고 애순의 어머니는 돌아가셨고요. 하지만 그 후에도 해녀 할머니들과 애순의 관계는 계속 이어지게 되죠. 계급장을 뗀다는 게 무슨 의미냐라고 말씀드리면요. 평등과 존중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덧붙여서 뭐 여러 가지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사이면은 관계가 끈끈해지겠죠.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가깝지도 멀지도 않으면서 서로의 긍정을 나누는 관계 아주 좋아합니다. 뭐 나이가 드니까 그런 관계가 만들어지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공적인 관계에서 만났는데 뭐 사적인 관계로 관계의 개념이 좀 바뀌게 된 경우죠. 이제 이 유튜브 영상을 편집해 주시는 PD님과 제가 그런 관계입니다. 책이 나오면 항상 사인해서 보내드렸고요. 그 책에 대한 피드백도 정성껏 해주십니다. 예전에 제 유튜브 영상 하나가 떡상을 했는데 뭐 영상 댓글창이 난리가 났단 말이에요. 난리가 난 댓글창을 지켜보신 분들도 몇 분 계실 겁니다. A편과 B편이 몰려와서 서로 싸우고 있고요. 가만히 있는 저에게 A편이 A편 들라, 또 B편이 B편 들라 막 난리가 났단 말이에요. 토요일 밤 10시에 문자 보내서 통화 가능하신지 여쭙고요. 통화한 후에 이 영상 바로 내렸습니다. 사실 토요일 밤 10시에 전화할 시간은 아니잖아요. 근데 저는 그때 굉장히 급했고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많았던 거죠. 어쨌든 의논을 해주셔서 그때 굉장히 큰 마음의 위안이 되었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있는 이 개인 의원이 위치한 3층에 청소 아주머니와도 그런 관계입니다. 제 유튜브 영상에 항상 댓글 달아주십니다. 제가 명절에 작은 선물을 좀 챙겨드리니까는 아주머니께서도 가끔 군것질거리가 있으면은 직원들하고 같이 나눠 먹으라고 주십니다. 가깝지도 멀지도 않지만 순간적인 삶의 긍정성을 나눌 수 있는 관계죠. 서로의 다름과 불완전함을 인정하고요. 필요할 때는 도움을 청하고요. 때로는 거리를 둘 수 있는 유연함이 있는 관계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질문을 되돌리면서 하는 것으로 가름하겠습니다. 오늘 시한부 판정을 받습니다. 남은 생은 딱 한 달입니다. 남은 30일 동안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이 30일이라니까 정신이 막 번쩍 나지 않나요? 이렇게 우리 삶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생각이 좀 깊어지게 되죠. 무엇이 내 인생에 중요한가를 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되죠. 저는 정신과 의사이기 때문에 죽음을 지켜보는 의사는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지켜보는 죽음은요, 훨씬 더 비극적이고요, 훨씬 더 저와 가깝습니다. 전자는 자살로 삶을 마감하신 환자분들 얘기 종종 듣습니다. 후자는 부모님의 죽음을 지켜본 저의 개인적인 경험뿐만 아니고 제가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주변에서 급사 하신 분들 얘기도 가끔 듣고요. 암에 걸려서 투병 중이신 분들 얘기는 아주 자주 듣습니다. 죽음이 우리 곁에 멀리 있지 않구나라는 것을 조금은 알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요, 저는 열심히 저희 죽음을 준비하고 삽니다. 어떻게 준비하느냐라고 물어보시면은 일단 정리정돈 잘합니다. 제가 죽으면 남편이 유품 정리하느냐고 힘들지 말라고요. 제가 부모님 유품 정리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거든요. 또 하나 제가 잘하는 게 별로 의미가 없는 사람들에게 시간과 정성 쏟지 않습니다. 사실 제가 좀 바쁘거든요. 그래서 제가 누군가한테 시간을 내드린다는 것은 그분을 정말 좋아하고 존중한다는 의미입니다. 제 인간관계에서 짭들은 다 쳐내고요. 의미와 가치가 있는 찐들에게만 저는 시간과 정성을 쏟습니다. 남의 눈도 별로 신경 안 쓰죠. 한 달 되면 죽는데 남의 눈 신경 쓰면서 쓸데없는 일에 나의 시간을 쓸 이유가 있습니까? 또 우리가 삶이 유한하다, 이거를 알게 되면요, 삶을 살아내는 밀도 자체가 달라지게 됩니다. 오늘 하루가 소중하다는 거죠. 쓸데없는 비교와 집착도 안 하게 됩니다. 우리 아들에게 지금 해준 돈가스가 제가 살아생전 해주는 마지막 돈가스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우리 가족이 다 같이 놀이동산에 놀러간 그것이 마지막 여행이 될 수도 있는 거죠. 한 달 뒤에 죽는다고 생각하면 지금 쓰고 있는 원고 빨리 좀 탈고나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책이 나오는 것까지 볼 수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그게 안 되더라도 원고를 탈고하면은 출판사에서 책을 낼 테니까요. 저희 마지막 유작이 되겠죠. 이렇게 죽음을 앞두면요, 내 삶에서 소중한 것이 무엇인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됩니다.
먼저 한국인들의 죽음 인식에 대해 흥미로운 관점을 말씀해 드릴게요. 속담 중에 그런 거 있잖아요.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좋다. 한국인들은요, 굉장히 현세 지향적인 민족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죽음에 대한 불안 때문에 종교를 찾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재미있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한국에 들어온 거의 대부분의 종교는요, 기복신앙으로 변질이 되었습니다. 죽음을 성찰하는 종교 본래의 기능을 별로 갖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 엄마 암 극복하고 건강하게 해주세요. 이번에 우리 아들 꼭 서울대 들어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현세의 복을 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만큼 죽음을 두려워하는 문화라는 거죠. 많은 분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만요, 이 죽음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현재의 삶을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에 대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죽음을 가깝게 바라보면요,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게 됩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한 달 뒤에 죽는다고 생각하면은 내가 사는 의미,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너무나 소중한 이 짧은 한 달이라는 시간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거죠. 무의미한 일이나 관계에 얽매이지 않게 되고요. 내가 진짜로 원하는 삶이 무엇인가 고민하면서 선택하게 되죠. 호스피스 병원에서 죽음을 앞둔 사람들이 가장 후회하는 게 뭘까요? 내가 그때 그것을 해봤어야 됐는데, 이렇게 못 해본 것들에 대한 후회를 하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하루 살아있음에 감사하게 되죠. 아파트 중도금 걱정, 아들내미 취직 걱정 이런 걸 하는 삶에서 단지 오늘 하루 그냥 내가 이 삶을 살고 있어, 여기에 포커싱이 맞춰진다는 거죠. 삶 자체에 대한 감사와 소중함을 알게 됩니다. 세 번째로 삶의 가치관과 우선순위를 재정립하게 됩니다. 내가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쓸데없는 일을 해온 것이 무엇인지를 평가하고 나의 시간과 그 나의 정성을 선택과 집중을 하게 된다는 거죠. 네 번째는 현재 순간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많잖아요. 언젠가는 뭘 하겠다, 나중에 하면 되지, 이런 거 많이 하고 사는 것 같아요. 저도 많이 합니다. 하지만 한 달 뒤에 남았는데 그러면 이게 의미가 없어지죠. 저도 되게 후회가 되는 게 부모님하고 여행을 많이 다니지 못했어요. 사실 부모님은 두 분이 여행을 잘 다니셨거든요. 그래서 따로 생각을 안 했는데 나중에 돌아가시고 나서 되게 후회했어요. 부모님 두 분이 다니시는 여행과 자식들이 모시고 다니는 여행이 의미와 가치가 다를 텐데 그런 기쁨을 부모님들에게 안겨드리지 못했죠. 결국 죽음에 대한 인식이 어차피 죽을 거니까 아무렇게나 살자 이게 아니고요. 한 번뿐인 생을 어떻게 하면 가치 있고 충만하게 만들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삶이 영원하지 않음을 깨달을 때 내가 지금 여기에 있음을 감사하게 여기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하루하루를 가치롭고 의미 있게 용기 있게 살아낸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요, 선택의 용기입니다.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거죠. 100개 중에 98개를 포기해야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중요한 2개에 집중할 수 있거든요. 스스로 머릿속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쩌면 우리는 98개의 쓸데없는 걱정을 하고 살면서 우리의 이 소중한 시간과 삶을 낭비하고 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선택의 용기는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포기의 용기이기도 합니다. 뭔가를 포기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만 선택을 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게 됩니다. 두 번째는 관계의 깊이입니다. 피상적인 막 여러 관계보다는요, 정말로 나한테 의미가 있는 진정한 관계의 만남이 중요하다는 거죠. 관계의 양보다는 관계의 질에 집중을 해보자는 겁니다. 세 번째는 현재에 거주하기입니다. 과거에 이불킥한 후회된 사건들, 미래 어떻게 살까 고민하는 거, 이런 거 대신에 지금 현재 여기에서 집중하는 소소한 기쁨을 누리자는 겁니다. 우리 직원들이 가끔 아래 편의점에서 군고구마 사다 줄 때 있거든요. 그럼 맛있게 먹으면서 오늘 군고구마는 저번 군고구마 더 맛있다. 얼마나 기쁩니까? 그 작고 소중한 그 순간을 누리는 삶을 살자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당신은 특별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특별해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났을 때 우리는 일상의 소중한 가치들을 찾을 수가 있고요, 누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서로가 서로가 특별하지 않을 때 동등한 관계에서 진정하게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를 무시하는 친구와 친구 먹고 싶습니까? 안 그렇잖아요. 나를 동등하게 존중한다고 여기는 사람과 우리는 진정하게 맺어질 수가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그 삶을 풍요롭게 사는 방법이고요. 혼자서 소고기 툭불 등심 먹으면서 행복하겠습니까? 좋아하는 사람들과 삼겹살 먹으면서 소주 한 잔 먹는 게 훨씬 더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제목만 보면 좀 부정적으로 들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책 제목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북유럽의 문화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얀테의 법칙입니다. 덴마크계 노르웨이 작가가 1933년에 쓴 소설에서 나오는 법칙입니다. 10가지 계율로 이루어져 있고요. 제가 그 중에 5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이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말라. 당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말라. 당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똑똑하다고 생각하지 말라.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신경 쓴다고 생각하지 말라. 타인을 가르치려 들지 말라. 좀 찔리지 않으세요? 저 특히 5번 타인을 가르치려 들지 말라. 막 팍팍팍 막 찔렸습니다. 처음 들으면 개인을 되게 억압하는 것처럼 들리잖아요. 그러니까 나대지 말고 살라 뭐 이렇게 Totally 막 들리지 않습니까? 이 얀테의 법칙이 북유럽 사회를 지탱하는 큰 그 문화적인 사상적인 가치거든요. 근데 북유럽 사회 어때요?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자유로운 개인주의 국가, 그리고 행복 지수가 높은 나라라고 알고 있잖아요. 그 나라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문화적으로는 철저한 개인주의 국가입니다. 제도적으로는 사회주의입니다. 복지의 힘이 바로 이 사회주의고요. 여기에 물론 자본주의가 혼합되어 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민주주의 국가죠. 사회민주주의 국가라고들 흔하게 말합니다. 이 나라가 가장 자유롭고 행복한 나라가 된 이유는요, 나는 특별하지 않다라는 것을 받아들일 때 가장 성숙한 개인주의가 꽃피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개인주의는 이기주의와는 다릅니다. 진정한 개인주의는요, 책임을 전제로 합니다. 내가 나의 삶을 온전히 책임지되 동시에 타인의 삶도 존중하는 삶이죠. 저 이 컨셉 아주 좋아합니다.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이런 것들입니다. 첫 번째는 타인의 시선으로부터의 완전한 해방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신경 쓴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계율에 해당되죠. 아무도 나를 특별히 주목하지 않으니까 나는 막 자유롭게 살 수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상호 간섭하지 않는 존중의 정신입니다. 내가 특별하지 않기 때문에 타인 또한 특별하지 않습니다. 누가 누구를 가르친다는 게 좀 말이 안 된다는 거죠. 서로 철저하게 상대방의 삶을 존중한다는 의미입니다. 셋째로 건강한 관계 설정입니다. 나도 특별하지 않고 너도 특별하지 않으니까요. 누가 누구한테 과도하게 기대는 것도 없고 간섭하는 것도 없다는 거죠. 서로가 독립적인 개체로서 건강하게 관계 맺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숙한 개인주의예요. 자기 중심적인 이기주의와는 아주 다르죠. 타인을 존중하면서 동시에 나의 삶의 주체성을 잃지 않는 균형 잡힌 삶의 태도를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책 제목의 핵심입니다. 당신은 결코 특별하지 않다. 저도 특별하지 않고 구독자님 특별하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이 말은 절망의 선언이 아니고요. 북유럽의 얀테의 세상으로 여러분을 들어오라고 말하는 초대장입니다. 한국 사회에서는요, 당신은 특별해야 돼, 이런 메시지를 끊임없이 주입하면서요, 삶을 참 힘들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을 보신 후에 가슴에 간직할 메시지입니다. 특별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은 자유롭습니다. 누군가를 이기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고요. 무언가를 증명하라고 발버둥 치지 않아도 됩니다. 특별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은 평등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동등한 위치에서 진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특별하지 않기 때문에 당신은 진정한 자신이 될 수 있습니다. 가면을 벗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갈 용기를 낼 수 있습니다. 얀테의 법칙이 보여주듯이 이러한 겸손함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의 시작입니다. 나는 특별하지 않다를 받아들인 순간에요, 우리의 삶은 자유롭고요, 개성적인 삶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이 책을 읽으신 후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특별하지 않다. 그래서 자유롭다. 그리고 행복하다. 제가 이번 책의 시그니처 사인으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대의 평범한 삶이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자님들의 특별하지 않은 오늘이 가장 특별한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